자, 안녕하세요. 더테크의 머신맨. 자, 우리 앞에 계신 분은 자, 타일랜드 타일랜드에서 지금 머신 툴쇼 도착했습니다.
네, 헤이딘입니다. 메탈렉스 왔습니다. 메탈렉스. 네.
자, 우리 컨트롤러 하면 여러분들 뭐 F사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죠?
많이 있죠. 네.
근데 오늘 소개해드릴 회사는 여기 저기 보면 신텍이라는, 신텍 어디 회사인지 아세요?
짠! 야야, 신텍. 신텍. 전 알죠. <laughs> 대만입니다.
어디예요? 그죠?
<laughs> 타이완.
자, 대만에서 이 신텍이라는 컨트롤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굉장히 오래됐어요.
네. 오호.
오래됐어요.
오래됐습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그 아시아에서 넘버 2가 어디냐면 요 회사야.
네. 이야, 아시아에서 number 2야.
예. 그죠? 제가 그 증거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공급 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네, 한번 볼까요? 네. 자, 보시면 여기 타이완 있고요.
예.
말레이시아, 뭐, 일본, 인도네시아 있는데, 이거 뭐야?
자, 인해전설이라고요. 자, 중국에 이렇게 많은,
와, 지금. 잠깐만, 둘, 넷, 여섯, 둘, 넷, 6, 4, 24.
뭐 그걸 일일이 다 세고 있습니까?
한 24개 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아시아에서 신텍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다는 거야.
네.
그럼 도대체 이게 어떻게 생겨먹은 건지 한번 우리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기본적으로 신텍 하면요, 이 회사가 갖고 있는 요런 디비전이 있어요. 로봇.
이거 뭐야?
자, 이 컨트롤러가 기본적으로 가져가는 로봇 시스템이 있죠. 그래야 뭔가 이바구가 맞겠죠.
네네. 그렇죠.
자, 여기 보시면 와볼게요. 자, 요것이 말이에요. 요것이 가장 기본적인 컨트롤러의 구성이에요.
네, 신텍입니다.
그죠? 자, 기본적으로 컴퓨터가 있고 조작판이 있고 굉장히 심플하죠.
네. 네.
그죠?
네.
자, 드라이브가 있고요.
드라이브 있습니다.
자, 이 드라이브에, 그죠?
드라이브 굉장히 심플하네.
여기에 제어되는 모터들이 쫙 이렇게 사이즈별로 조그만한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큰만한 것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요.
오호호, 이렇게. 큰 것도 있습니다. 네네. 네.
여기 보면 이렇게 포트도 다 입출력도 제공이 되어 있죠.
아하. I/O 모듈이네요.
그죠? 자, 이제 이건 로봇 시스템에 쓰는 거고, 여기서 보면 쭉 이렇게 제일 가장 심플한 거.
네. 네네. 네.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22TA 이제 선반 멀티태스킹 가능하겠죠.
그러네요. TA. 그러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5축까지도 이렇게
5X. 여기 보시면 5X 컨트롤러 돼 있네요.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지금 보이죠?
네. 굉장히 넓습니다. 오우야, 두 뼘 정도 되네요.
자, 이렇게 시인성도 크고요. 조작 패널도 굉장히 심플하고 터치감, 그립감 좋아요.
네. <laughs> 여기 써있네.
자, 여기 심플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 로봇 쪽으로 가보면, 그죠?
자, 로봇. 자.
로봇이 지금 가장 일반적인 것만 있는데 굉장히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네.
예. 자, 이렇게 로봇까지도 이 신텍에서 하는데, 그렇죠.
사이즈별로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는 타일랜드 전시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스가 크진 않습니다.
사이즈별로. 네.
자, 대만에 나중에 오시면 굉장히 큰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볼 수가 있죠.
예.
대만 전시회 가면은.
네네.
자, 하나 궁금한 게, 아니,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대략?
예.
네.
가격이요, 묻지 마세요. 묻지 마세요. 굉장히, 예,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어디에서 공급하냐면 저희 한국 신텍에서 공급을 한답니다.
아니, 여러분들, 가격이 저렴해야. 네. 이야, 우리 많이 쓰는 F사 대비 얼마예요?
네.
거의 뭐 한 10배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10배 정도 차이 납니까?
네.
아, 그건 다 까봐야 아는 거고.
<laughs> 그렇죠.
하여튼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자, 중요한 거는 이게 기술에 대한 어떤 지원 부분이나 이런 게 굉장히 간단하다라는 거야.
네.
내가 만약 기계가 한 30년 된 기계가 있는데 이걸 바꾸고 싶어.
아니, 네.
컨트롤러를 신텍으로 바꾸면요, 굉장히 쉽다는 거예요.
네. 심플해집니까? 아니, 그만큼 이게 이미 뭐 전 세계적으로 검증이 다 끝났다는 거네요, 기술이.
예. 아, 그럼요. 이미 벌써 뭐 20년, 30년이 여기도 됐어요.
여기도 이제 기술이 많이 올라왔다는 거네요.
예. 자, 장점이 굉장히 많은 컨트롤러예요. 후발주자지만, F사보다는 후발주자지만 굉장히 그걸 따라가기 위해서 가성비, 다음에 기능, 성능 다 압도한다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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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여러분들은 그냥 cycle stop, cycle stop만 하죠.
네.
얘는 핸들을 돌려서 실행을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런 것도 되고.
프로그램을. 예.
이야, 신기하네.
그거 외에도 이제 많은 기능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 보전에 관련된 또는 이제 서버 튜닝 이런 것도 자동으로 이 안에 메뉴가 다 들어있어요.
그거는 차차 보여드릴 거죠. 네. 서버 튜닝. 이야, <laughs> 대박이네요.
그리고 이더넷 이런 거요.
네.
데이터 서버 필요 없이 그냥 연결하시면 돼요.
그냥 연결하시면 돼요. 여기다 그냥 꽂고 그냥 바로 연결하면 되겠네요.
예. 자, 어쨌든 자세한 설명은 저희가 더 테크에서 채널을 통해서 알려드리고요.
네. 네네. 네. 네.
어쨌든 여러분들 신텍이라는 컨트롤러 메이커가 있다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 메탈렉스에서 신텍 부스.
자, 멘탈 나가지 마시고요.
메탈렉스에서 신텍 부스 왔고요.
<laughs> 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영상 좋았다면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